상담 입문자를 위한 상담심리 초간단 개념 정리 반디클래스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미용실에 갔어요. 직원이 성심성의껏 머리를 다듬어줬고 결과물도 만족스러워요. 그런데 계산을 하려고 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손님 스타일에 맞게 신종 기술을 이용해서 커팅을 해드렸어요. 비용은 십만 원입니다, 손님. 황당하죠? 이거 사기잖아. 자르기 전에 안내를 해줬어야죠. 상담도 마찬가지예요. 상담을 시작하기 전에 내담자에게 충분한 안내를 하고 규칙에 대한 동의를 구한 다음 시작을 해야 됩니다. 사전 동의 없이 진행을 하고 나중에 딴소리 하면 신뢰관계에 금이 갈 테니까요. 자, 그럼 상담 시작 전에 내담자와 해야 되는 사전 동의 내용에는 뭐가 있을까요? 첫째, 상담의 성격, 상담사의 상담 스타일과 이론적 관점이 무엇인지, 주 몇 회 진행을 할지, 총 몇 회기를 예상하는지, 이런 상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물론 내담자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요. 이런 안내를 해야 내담자도 상담 여부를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겠죠. 둘째, 상담자의 경력, 자기가 갖고 있는 자격증, 학위, 전문 영역, 이론적 지향, 효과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주제, 그렇지 않은 주제 얘기해줘야 돼요. 자격증 없이 상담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현재 그 자격증이 없다는 사실, 뭐 수련 중이든 준비 중이든 하다는 사실 그대로 밝히고 자기 자신을 과대포장하면 안 되겠죠. 가끔 내담자 동의 없이 상담 녹음하시는 분 있는데요. 그거 안 됩니다. 녹음 자료를 어디에 사용하고 누구에게 사용할지 확실한 동의 내담자에게 받으셔야 돼요. 셋째, 비밀보장과 비밀보장 예외 상황 안내. 상담윤리 세 번째 시간에 자세하게 다뤘죠. 핵심은 문제 터진 후가 아니라 상담 시작 전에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 상담을 거부하고 종결할 권리. 상담사는 서비스 제공자고요. 내담자는 서비스 이용자입니다. 상담에 대해서 얼마든지 거부할 수 있고요. 종결에 대해서 제의할 수 있어요. 이거 안 알려주면은 막 나중에 무단으로 상담 끊기고 그런다니까. 다섯째, 상담 참여에 따른 잠재적 이익과 위험. 상담의 목적은 궁극적으로 내담자의 안녕감을 키우는 거지만 불편하고 취약한 대목을 다루기 때문에 상담 과정에서 내담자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이런 잠재적인 위험 요소도 숨김없이 밝혀야 됩니다. 내담자가 숙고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요. 특히 상담사들이 이 대목 빼먹는 경우 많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상담의 과정이 결단코 즐거움만 있는 과정은 아니다. 투박하지 않지만 너무 뻥튀기 포장되지도 않게 있는 그대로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여섯째, 상담에 대한 대안. 오로지 이 상담실에서만 네가 괜찮아질 거야.
이런 메시지는 내담자에게 상담 중독을 권유하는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지 유무, 다른 상담사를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권리, 일상생활 속의 적응 방법 등등 내담자에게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을 제시해줘야 돼요. 일곱째, 필요시 연락 방법. 긴급상황 발생 시 상담사나 기관에 연락할 수 있는 긴급 연락망을 알려줘야 됩니다. 개인 번호를 오픈할지 아닐지는 상담사마다 다르긴 한데요. 긴급 연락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이건 윤리적인 상담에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덟째, 검사 결과, 진단 및 상담 기록에 대해 알 권리. 심리검사나 상담한 다음에 내담자한테는 알려주지 않고 그냥 자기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검사 해석이든 결과든 내담자가 원하면 알려줘야 되는 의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내 검사 결과인데 왜 내가 못 들어? 물론 검사지 자체는 오용의 여지가 있으니까 안 줄 수도 있어요. 다만 설명을 요청하면 설명해줘야 된다는 거. 마지막, 상담료와 지불 방법. 상담 비용 얼만지, 지불은 어떻게 하는지, 추후 조정 가능성이 있다면 그 여부까지도 자세하게 알려줘야 돼요. 돈에 대한 거잖아요. 더 철두철미하게 하자고요. 자, 이렇게 사전 동의에 어떤 점이 들어가는지를 얘기해봤는데요. 결국 핵심은 내담자의 알 권리, 그리고 선택할 권리를 보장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상담실에서 만나는 내담자를 존중한다는 의미로서도 사전 동의는 필수예요. 그럼 상담윤리 마지막 시간은요, 수련감독이 가져야 하는 윤리 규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담사보다 더 철저하게 윤리를 지켜야 되는 사람, 바로 수련감독이니까요. 자, 다음 시간에 보죠. 여러분의 상담 공부가 반짝반짝하길 바랍니다. 모두 안녕!